예수님과 함께하는 사십 일 서른 번째 시간, 동상이몽 제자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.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? 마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. 동상이몽이란 같은 침상, 다른 꿈이라는 뜻입니다. 겉으로는 함께 행동하면서 속으로는 다른 목표를 가진다는 의미입니다. 철없는 제자들에게 딱 맞는 표현이었습니다. 예수님의 수난 예고만 벌써 세 번째인데 제자들은 멍하니 딴청만 피웠습니다. 주님은 예루살렘의 고난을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은 예루살렘의 관직을 말했습니다. 그들은 예루살렘에서 누가 더 높은 관직에 오를지를 두고 싸웠습니다. 심지어 야고보와 요한은 자신들을 베드로 대신 총리의 자리에 앉혀달라고 요구했습니다. 그러자 나머지 열 명은 분노했습니다. 왜냐하면 제일 나이 어린 요한이 그런 요구를 했기 때문입니다. 다른 제자들이 기분이 나빴던 것입니다. 동상이몽도 그런 동상이몽이 없었던 것입니다. 주님, 어설픈 제자들을 거울 삼아 저를 돌아봅니다. 고난의 길이 필요할 때 꽃길만 걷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게 하소서. 세상 나라의 성공을 내려놓고 하나님 나라의 부흥을 꿈꾸게 하소서.